자, 정권이 바뀌었죠. 한번 지난 오 년을 정리해볼까요? 지난 문재인 정부 오 년간 경기도에서 집값이 가장 많이 오른 지역 탑 텐을 오늘 알아볼 겁니다. 이 문재인 정부 재임 시기는 그야말로 경기도의 르네상스였어요. 사실 이 전까지만 해도 경기권에는 분당이나 과천 같은 극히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는 부동산 투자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습니다. 사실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 전까지는 서울에 투자했지 경기도에 집을 뭐 투자한다라는 개념으로 사실 잘 안 왔었거든요. 뭐 그 지역 주민들끼리 사고팔고 하는 거지 전국적인 투자자가 움직이고 그런 시대는 이천십칠 년부터 시작이 됐다고 보는 게 맞아요. 그것도 거의 한 이천십구 년부터, 그 전까지는 그렇게 주목을 받았던 적이 없어요. 사실 이 경기도의 르네상스 시대를 만든 가장 큰 원인은 누가 뭐라 해도 지티엑스가 일 등 공신이에요. 저는 지티엑스를 이렇게 부릅니다. 서울의 확장이다. 서울의 확장이다. 이 지티엑스는 서울을 확장시키는 도구예요. 지티엑스가 닿기만 하면 그곳에서 서울역, 삼성, 양재, 판교까지, 여의도까지 십오 분, 십 분, 이십 분이면 도착을 하게 되기 때문에 사실상 이 지티엑스가 깔리면 그곳이 곧 서울이다. 그리고 오히려 앞으로 이 서울 안에서도 이 지티엑스가 닿지 않는 곳들은 강남까지 오히려 삼십 분, 오히려 사십 분이 걸리는 곳들이 많아지다 보니, 아니 경기도에서는 십오 분, 서울에서는 삼십 분, 사십 분 이러니 서울보다 비싼 경기도가 대거 출현하면서 경기도의 르네상스를 이끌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 전국적으로 집값 상승률을 봤을 때 집값이 가장 많이 오른 곳들이 경기도에서 많이 나왔는데요. 경기도에서 집값이 가장 많이 오른 곳 일 위부터 십 위까지는 어디인지, 앞으로도 이런 조건을 가지게 될 곳이 어딘지를 또 잘 보면 좋겠죠. 자, 십 위부터 알아볼게요. 자, 십 위는 오 년간 무려 팔십구 점 칠 퍼센트가 상승한, 아, 어마어마합니다. 고양시입니다. 경기 북부에서는 가장 입지가 좋다고 볼 수 있는 곳이죠. 고양시, 뭐 의정부, 남양주 이렇게. 그래도 제일 붙어 있으니까요. 서울 고양시가 팔십구 점 칠 퍼센트가 상승했어요. 오 년간. 거의 뭐 그러니까 두 배 가까이 올랐다라는 얘기죠. 이 고양시야말로 정말 지티엑스의 혜택을 제일 많이 본 곳이 고양시입니다. 하나의 지역에 지티엑스가 세 개 들어오는 곳은 거의 없어요. 근데 고양시는 킨텍스역, 대곡역, 여기 안 들어와 있지만 창릉역, 창릉 신도시에 들어온 창릉역까지 해서 지티엑스역이 세 개 들어옵니다. 지티엑스의 황금 노선이라 불리는 GTX-A 노선이 총 열한 정거장이 있는데요. 운정부터 동탄까지 열한 정거장인데 열한 정거장 중에 세 정거장이 고양시예요. 어, 대단하죠. GTX-A가 고양시를 완전히 다른 곳으로 만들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수도권 광역교통망 개선 방안 발표하는 그 순간 고양시의 떡상은 예견돼 있던 일이죠. 그러면서 또 요즘은 뭐 때문에 들썩들썩해요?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일기 신도시 재건축도 또 다시 최근에는 상승을 하고 있죠. 그래서 계속해서 상승을 해서 오 년간 팔십구 점 칠 퍼센트 상승했다. 그리고 지금도 거래량이 늘고, 지금 이천이십이 년에 거래량이 늘고 신고가가 잇따르고 있는 그렇게 많지 않은 지역 중 하나예요. 별로 없죠. 요즘 이런 지역이 많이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기 신도시 재건축 바람으로 인해서 최고로 잘 나가는 지역 중 하나다. 구 위는 구십오 점 오 퍼센트가 상승한 화성시입니다. 야, 점점 백 퍼센트에 가까워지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백 퍼센트 상승이 되면 오 년간 두 배가 오른 거예요, 집값이. 이게 특정 어떤 아파트가 두 배 오르는 거는 쉬운 일이지만 전체적으로 이 지역 전부 다 막 뭐 향남 이런 데까지 포함해서 거의 두 배 올라간다는 거는 되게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걸 거의 해냈다. 두 배 될랑말랑한다. 화성 중에서도 동탄 같은 곳들은 두 배가 넘었죠. 당연히. 정말 이 오 년 전에 동탄은 너무너무 무시당하던 곳이었습니다. 이 무시당하던 곳이 이 정권 시작할 때쯤에 동탄역 초역세권 대장단지들이 보시면 뭐 육억 이랬어요. 육억. 사십사 평이. 그게 슬금슬금 칠억 찍고 팔억 찍고 구억, 십억 하더니 지금 이제 십육억 삼천까지. 약간 조정받았는데도 십육억 삼천. 십억이 올라보죠. 십억이. <laughs> 오 년간 십억이 올라버려가지고 이거는 두 배가 훌쩍 넘었죠. 네, 동탄 쪽은 두 배가 넘습니다. 상승률이. 이렇게까지 많이 오르다 보니까 최근 오 년간 시기 질투를 제일 많이 받은 곳 하면 동탄일걸요 아마. 대부분 이게 서울 외곽 쪽 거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대부분 서울 외곽 쪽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이게 인정하기가 좀 쉽지 않아요. 동탄 같은 곳이 내 지역을 넘어섰다는 걸 인정하기가 어렵죠. 당연한 게 사실 이게 동탄은 GTX가 들어오는 건 둘째치고 일단 신도시예요. 이게 신도시. 그러니까 살기가 좋다는 얘기죠. 살기 좋고 공원도 엄청 크고요. GTX 들어오고 에스알티 있고요. 지하철 막 뭐 트램 뭐 다 들어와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삼성전자 반도체가 여기 있습니다. 직주 근접 일자리는 부동산의 빛이요 생명이다. 삼성전자 반도체 일자리에 GTX로 강남 일자리까지 쉽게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근데 신도시잖아요. 훨씬 깔끔한, 다 쓰러져가는 서울 외곽보다 훨씬 살기 좋은 신도시이기 때문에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건 당연히 역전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이게 잘 읽어보시면 얼마나 시기 질투가 심한지, <laughs> 얼마나 인정하고 싶지가 않은 건지 보이죠. 동탄은 앞으로도 저는 좋다고 봅니다. 지금 약간 뭐 조정 얘기긴 한데 결국 길게 보면 이 삼성 반도체를 가지고 있다는 건 너무 커요. 이건 뭐 평택 고덕도 마찬가지인데 반도체 없으면 대한민국 망합니다. 이제 예전보다 더 반도체에 대한 의존도가 심해져서 이 사업장에서 일 잘 못하잖아요? 어, 대한민국 망해요. <laughs> 진짜로. 그 사업장을 가지고 있는 곳이 화성 동탄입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망한 사업이라고 하면 반도체죠. 대한민국을 먹여 살리는 산업 반도체죠. 삼성 주식이 요즘 많이 내려갔다고 합니다. 타이밍 잘 잡아봐야죠. 구 위 오 년간 구십오 퍼센트 상승한 화성시. 팔 위는 광명이에요. 이제 드디어 백 퍼센트를 넘기는 곳이 나왔네요. 오 년간 백 점 이 퍼센트 상승했다. 광명은 원래 서울에 붙어있는 도시고 서울 집값이 상승하면 같이 많이 상승을 합니다. 이 광명시인데 구로, 금천 사이에 딱 껴있어요. 지역번호도 공이를 쓰죠. 광명이 집값을 견인한 곳들은 첫 번째, 교통 호재가 집중된 광명역 쪽, 일직동 이쪽이 많이 올랐고요. 그리고 이제 월판선에 신안산선까지 교통 호재가 겹겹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주로 컸던 거는 이 광명 뉴타운인데, 이 광명 뉴타운이 재개발이 진행이 되면서 집값이 많이 뛰었죠. 많이 뛰었습니다. 광명 뉴타운과 교통 호재 덕분에 광명시가 백 퍼센트 상승 팔 위. 칠 위는 거의 간발의 차이로 오 년간 백 점 사 퍼센트 상승한 하남시입니다. 뭐 개인적으로는 과거의 오 년간 상승률은 거의 차이가 없지만 똑같지만 앞으로 오 년간 광명과 하남은 꽤 다른 상승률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하남은 이제 슬슬 경기도의 최강자 자리로 자리매김을 할 수밖에 없는 게 강남이 너무 코앞이에요. 너무 코앞이에요. 이 위례부터 일부는 북위례 쪽에 일부는 이쪽은 지금 하남이죠. 감일지구, 앞으로 들어올 교산신도시, 하남시청, 그 위에 이제 미사까지 해서 강남 접근성이 너무 좋다. 너무 좋고 강남으로 이어지는 교통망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 있어요. 앞으로 너무 많이 들어와요. 지금은 안 들어와 있는데 지금은 사실 별거 없어요. 보시면은 어, 텅텅 비어있죠. 텅텅 비어있는 게 이 호재가 와, 그죠? 예, 하남은 앞으로 아주 좋을 겁니다. 오늘은 이제 지난 오 년간을 리뷰하는 거지만 뭐 지난 오 년간도 굉장히 뭐 좋았지만 앞으로의 오 년이 정말 이 고양시인데요. 여기 하남은 여기죠. 저희 지도가 잘못됐네요. 강남이 여기 있으면 괜찮은데 강남이 여기 있어요. 강남이 여기 있기 때문에 성남, 하남 이런 데가 좋아요. 앞으로 과천, 그죠? 항상 이제 북쪽이나 서쪽보다는 동쪽이나 남쪽이 점점 좋아질 가능성이 좀 크겠죠. 아무래도 구 호선 미사 연장, 삼 호선 하남시청까지 연장, 교산 신도시 거쳐서 위례에 들어오는 위례선, 위례 신사선, 위례 과천선, 팔 호선 판교 연장 이런 것들도 다 하남의 입지에 호재가 되는 거예요. 호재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하남은 앞으로 강남과 강동구에 딱 걸쳐서 굉장히 좋은 입지로 점점 더 거듭날 것 같다.
자, 육 위. 거의 이제 뭐 육 위, 칠 위, 팔 위는 다 비슷비슷합니다. 육 위는 안양시입니다. 오 년간 백일 점 일 퍼센트가 상승했어요. 이 안양시도 보시면은 이렇게 볼까요? 요 상태인데 지금 요 상태인데 갑자기 이렇게 돼요. 와, 천지개벽하죠. 이러니까 많이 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요거 뭐예요? 요 가로지르는 거 월판선, 판교까지 가는 월판선이고, 이 안양과 판교는 정말 가깝다. 월판선 타면 코앞이다. 그리고 인덕원에서 출발하는 인덕원에서 동탄까지 가는 요 노선이 있고요. 요것도 들어오고, 마지막에 정점 찍어버린 게 GTX죠. 초록색. 요 GTX가 원래 과천, 금정, 서구, 수원 내려가는 거였는데 인덕원에 정차하는 걸로 확정이 되면서 GTX의 월판선에 인덕원 동탄선 호재까지 막 겹치면서 교통호재가 막 다 터지면서 안양이 떡상했습니다. 사실 잘 보면 서초구 있고요. 그 다음에 과천 이렇게 위치를 하고 여기 안양이에요 이제. 그러니까 보면은 강남, 과천, 안양 순서인데 안양이 과천에 비해서 사실 예전에는 굉장히 이 입지 차이가 많이 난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 평촌 쪽이랑 이제 이 북의왕 쪽이 입지가 굉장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교통호재로 인해서 입지가 굉장히 많이 올라오면서 지금도 뭐 물론 앞으로도 과천보다는 아래 입지겠지만 이 격차가 많이 줄었다는 거. 오 년간 이 격차가 많이 줄었어요. 정말. 과천도 입지가 많이 좋아졌지만 특히 안양 쪽이 입지가 정말 많이 좋아졌다. 백일 점 일 퍼센트 육 위. 마찬가지로 안양보다 조금 더 많이 오른 곳이 의왕입니다. 이 안양 의왕이 거의 이제 북쪽에서는 묶여요. 자, 이 교통호재가 집중된 이 인덕원 쪽을 잘 보면은 이 왼쪽은 안양인데 오른쪽은 또 이게 의왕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청계동이나 뭐 이게 백운밸리, 또 이게 바로 인덕원과 붙어있는 포일지구 이런 곳들이 다 이제 의왕이에요. 그러니까 의왕이 북쪽에도 인덕원 GTX, 남쪽에도 의왕역 GTX 호재를 남쪽, 북쪽이 다 받은 곳이에요. 그러니까 의왕이 되게 이게 특이합니다. 이 구조가 의왕시가 길어요. 남북으로 길죠. 이 북의왕 쪽, 인덕원 쪽 수혜도 받는 거예요. 이게 이쪽에 있는 아파트들은 인덕원역 GTX나 월판선 수혜 다 받는 거고요. 또 이 아래쪽에 왕송호수 있는 의왕역 쪽은 또 여기도 GTX 호재 또 있죠. GTX 확정되면서 남쪽도 북쪽도 다 교통호재를 크게 받다 보니까 의왕이 안양보다도 많이 상승해서 오 위. 사 위는 구리시예요. 구리시. 전반적으로 보면은 서울 근처에 동쪽이나 남쪽에 위치하는 요런 곳들이 많이 올랐구나 라고 정리할 수가 있죠. 서울 외곽보다 많이 올랐습니다. 이 서울 근교에 위치하는 경기도의 교통호재 많은 곳들이 많이 올랐다. 구리도 이제 하남 위쪽, 어떻게 보면은 하남이나 남양주보다 더 서울에서 좀 가까운 곳이라고 볼 수 있죠. 요렇게가 구리시고 중랑구, 광진구들과 경계하고 있어요. 아래쪽엔 강동구. 잘 보면 강동구랑 거의 뭐 입지가 비슷해요. 잘 보시면 특히 남구리 쪽은 되게 입지가 좋죠. 한강도 끼고 있고요.
이 구리 한강공원 참 좋습니다. 한강공원 중에 손에 꼽혀요. 오월인가 유채꽃 피면은 시월에 코스모스 너무 아름다운 곳이고, 이 팔 호선이 연장이 돼가지고 토평, 구리 쫙 지나가요. 요즘 좀 제가 주목하는 게 여기 아치울 마을이라고 있어요. 아치울 마을 보시면은 구리 아치울 마을이라고 별거 없어 보이는 이 땅에다가 탑스타들이 이렇게 이제 단독 빌라를 많이 하세요. 보시면은 현빈, 손예진 부부가 이 아치울 마을에 아주 큰 초특급 신축 빌라의 최상층 펜트하우스를 구입한 것으로 전해져서 이 아치울 마을이 조금 요즘 이름을 알리고 있죠. 배우 한소희 씨도 십구억 전액 현금으로 구리 아치울 빌라 구입했다. 앞으로 이쪽으로 이사가는 연예인들 꽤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위치적으로 뭔가 서울 쪽을 접근하기가 너무 좋잖아요. 여기니까 여기 너무 좋죠. 물론 뭐 제일 좋은 거는 여의도에 있는 게 제일 좋은데, 강남도 가까우면서 너무 이렇게 복작복작한 아파트에 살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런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거죠. 큰 집에 뭐 백 평 넘어가는 그런 집에 펜트하우스에 딱 살겠다. 우리는 뭐 일반인들 없는 곳에 공기 좋고 접근성 좋은 그런 곳에 살겠다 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아치울 마을 굉장히 뜰 것 같아요. 단독주택 생각하시는 분들, 도심과 아주 가까우면서 아주 살기 좋은 그런 주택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리 아치울 마을 추천합니다. 구리가 사 위였고요. 자, 대망의 집 금은동 동메달은 용인시가 차지를 했습니다. 같이 볼까요? 이 위는 수원시예요. 수용성이었죠. 수용성. 기억나세요? 이천이십 년 초에 많이 나왔던 기사죠. 마용성 둘렀더니 수용성 튀어오른다. 이때 이제 마용성 다음으로 수용성이라는 단어가 되게 유행했었죠. 수원, 용인, 성남. 이, 이때 진짜 많이 올랐어요. 진짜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이제 이때 많이 올라서 용인 동메달, 수원 은메달을 했던 거죠. 용인, 수원 같은 경우에는 화성과 함께 삼성의 도시, 삼세권이라고 불리는 도시들이고요. 어마어마한 일자리, 수원 사업장이거든요. 수원, 화성, 용인 모두 이런 대형 삼성 일자리를 가집니다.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지역들 중 하나예요. 수원, 용인, 화성은 앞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무시를 당했었죠. 야, 마용성도 아니고 야, 수용성 장난하냐? 라고 했지만 장난이 아니었다는 거. 오 년간 백십사 퍼센트 상승했다는 거. 이 고정관념을 버려야 됩니다. 고정관념을. 입지는 역전될 수 있어요. 입지는 변화합니다. 언제든지 입지는 역전될 수 있어요. 서울에서 먼 곳에 집 사는 거 아니야 라는 이 고정관념을 빨리 버릴수록 빨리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삼십억 있으시면 이 고정관념을 가지시기를 추천해요. 괜찮아요. 근데 보통 삼십억이 없잖아요, 일반적으로. 그러시면 반드시 이 고정관념은 버려야 돼요. 이 고정관념은 이미 깨졌고요. 그죠? 이런 고정관념도 없죠. 아직도 이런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다? 빨리 바꾸셔야 돼요. 빨리. 그렇지 않으면 우물안 개구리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광교가 수원의 집값을 이끌었고요. 이 광교는 참 좋아요. 저도 많이 뭐 이용을 했었지만.
대망의 금메달은 성남, 사, 수, 용, 성이 다 일, 이, 삼 위를 했어요. 성남은 어디예요? 성남. 그 유명한 판교가 있는 곳이 성남 아닙니까? 말 다 했죠. 천당 밑에 분당이라는 분당이 있는 곳이 성남 아닙니까? 요즘 분당이 엄청나게 뜨고 있죠. 일기 신도시 재건축의 시대가 앞으로 된다고 곧 아마 현재 회원 전용 영상이 일반 공개가 될 텐데 거기에 이런 얘기 나와요. 앞으로 수년간은 일기 신도시 재건축의 시대고 그 리더는 분당이다. 분당 재건축은 이미 난리가 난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성남은요, 지난 오 년간 상승률 일 위예요. 백삼십일 점 오 퍼센트. 정말 미쳤죠? 미쳤는데 앞으로 오 년간 집값 상승률 일 위부터 십 위까지 또 뽑아보면 앞으로 오 년간, 오 년 뒤에 또 한다고 하면 윤석열 정부 끝나고 성남이 아마 오 위 안에 무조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일 위부터 삼 위 안에 또 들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저는 봐요. 서울 빼고 가장 전망이 좋은 곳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서울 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성남이 일 위, 수원 이 위, 용인 삼 위, 사 위 구리, 오 위 의왕, 육 위 안양, 칠 위 하남, 팔 위 광명, 구 위 화성, 십 위 고양까지 경기도에서 지난 오 년간 가장 많은 상승을 했던 열 개 지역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이 지역들이 이렇게 많이 오르는 동안 이 지역들에 대해서 알게 되신 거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집값이 많이 올랐으면 여러분이 이 지역들이 왜 이렇게 많이 올랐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어야 돼요. 알아보고 잘 아셔야 됩니다. 지금 아, 이 지역들은 어떤 특징이 있고 왜 집값이 올랐구나라는 거를 이제는 아셔야 돼요. 이 전에 미리 아는 게 가장 좋았고, 아니라면 지금이라도 알아야 돼요. 그래야 앞으로 어떤 곳들이 잘 될지 알 수가 있죠. 근데 아직도 여러분이 모르고 있다면은 여러분은 좀 우물안 개구리예요. 사실 아직도 나는 구리나 의왕이나 안양이 어떤 지역인지 잘 모르겠어 라고 하면 여러분은 우물안 개구리인 거예요. 그냥 빨리 나오셔야 됩니다. 빨리 나오셔야 돼요. 그리고 고정관념을 빨리 빨리 버리셔야 돼요. 빨리. 입지는 변화합니다. 계속. 또 지금 또 이 지역들을 하면 되나요? 아니요. <laughs> 그런 게 아니라 어떤 특징을 가진 지역들이 지난 오 년간 많이 올랐느냐를 잘 보시면 앞으로 그런 조건을 또 가지고 있는 지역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지역들을 유심히 앞으로 찾아보시면 되잖아요. 아직도 한 번도 안 가보신 분들, 아직도 안 가보신 분들은 빨리 가보시고 우물안 개구리에서 탈출하세요. 정말 아직도 이런 분들이 있다면, 아직도 혼자 자신을 옥죄이는 분들이 있다면 빨리 탈출하시기 바랍니다. 입지는 변화하니까요.